삼성전자가 2년 만에 평택 5공장 건설을 재개하며 AI 반도체 시장 주도권 탈환에 본격적으로 나섭니다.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 경영진은 최근 P5 공사 및 투자 재개를 놓고 긴밀한 논의를 진행 중이며 이미 현장에서는 일부 인력이 투입돼 건설 자재 재정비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르면 10월부터 대규모 중장비가 본격 투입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P5는 삼성전자 반도체 부분이 평택 캠퍼스에 다섯 번째로 짓는 초대형 생산 라인으로 가로 650m, 세로 195m 규모의 30조 원 이상이 투입될 전망입니다. 이곳에는 디램, 낸드 플래시, 파운드리 등 첨단 반도체 생산 라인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삼성전자는 2023년 P5 기초공사에 착수했다가 메모리 수요 부진과 기술력 저하, 대규모 적자 등으로 공사를 중단한 바 있습니다. 당시 삼성은 HBM과 파운드리 등에서 경쟁사에게 밀리며 설비 확장보다는 기술 재정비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10나노급 6세대 디램, 5세대 HBM 등 핵심 제품의 기술력이 빠르게 회복하면서 삼성전자는 연내 P5 건설 재개를 사실상 확정했습니다. 특히 AI 반도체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는 점이 투자 재개의 결정적인 배경이 됐습니다. 시장 조사업체 가트너에 따르면 글로벌 HBM 시장은 올해 26조 8천억 원에서 2028년 42조 7,700억 원까지 성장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P5가 본격 가동되는 시점에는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시장의 주도권을 되찾을 수 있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대규모 투자 재개가 국내 반도체 산업은 물론 글로벌 AI 반도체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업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